오늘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는 한 성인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주님의 은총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도록 이 내용을 소중한 이들과 나눠주시고 저희 채널의 여정에 동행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혹시 미사에 참여하고 성체를 모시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텅 빈 듯한 느낌을 받으신 적 없으신가요? 제대 앞으로 나아가 성체를 모시고 정성껏 성호를 긋고 자리로 돌아왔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그 거룩한 체험이 무언가 미완성으로 끝난 것 같은 아쉬움을 느끼신 적은 없으신가요? 마치 온 우주의 창조주이신 하느님을 직접 내 안에 모셨음에도 그 특별하고 경이로운 순간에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막막했던 경험 말입니다. 만약 그러한 감정을 느껴보셨다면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수많은 신실한 영혼들이 수십 년간 매주 미사에 참여하고 때로는 매일 성체를 모시면서도 그 순간의 위대함과 섬세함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는 합니다. 창조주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그 순간의 깊이를 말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 여러분의 성체성사 경험을 영원히 바꾸어 놓을 수 있는 하나의 계시가 있습니다. 바로 오상의 성인 피에트렐치나의 비오 신부님께서 간직하셨던 비밀입니다. 오상의 상처를 지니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꿰뚫어 보았던 비오 신부님. 그는 많은 이들이 성체성사의 거룩한 순간에 대해 간과하고 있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그분에게 성체성사는 단순히 하나의 예식이나 축성된 빵 한 조각을 받아 모시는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살아계신 예수님과의 가장 내밀한 만남이었고 하늘과 땅이 바로 당신의 몸 안에서 만나는 경이로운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비오 신부님께서 발견하신 가장 중요한 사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가 성체를 모시는 그 순간에 마음속으로 드리는 기도, 예수님께 건네는 그 말이 가진 놀라운 변화의 힘이었습니다. 아주 소수의 사람만이 이 힘을 체험해왔습니다. 오늘 저는 비오 신부님께서 그 거룩한 순간에 정확히 어떤 기도를 바치셨는지, 그리고 그 기도가 어떻게 여러분의 성체성사 체험을 영원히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영성체가 틀에 박힌 습관처럼 느껴졌거나 이 성사의 신비를 더욱 깊이 체험하기를 갈망해 오셨다면 이 이야기는 바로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비오 신부님께서 성체를 모실 때마다 눈물 흘리셨던 이유, 그분을 황홀경으로 이끌고 성체 앞에서 그분의 얼굴을 거룩하게 변화시켰던 그 비밀을 오늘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성체성사가 지닌 변화의 힘을 굳게 믿으신다면 잠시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외쳐주십시오. 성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 제 마음을 변화시키소서. 이 단순한 믿음의 행위가 여러분의 영혼을 활짝 열어 오늘 전해질 메시지의 충만함을 받아들일 준비를 시켜줄 것입니다. 자, 이제 준비되셨습니까? 지금부터 듣게 될 이야기는 단순히 성체를 모시는 방식을 넘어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과 여러분의 관계 전체를 완전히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비오 신부님께는 성체성사가 미사의 한 부분을 넘어 영적 삶의 중심 그 자체였습니다. 그분을 가까이에서 모셨던 이들은 신부님께서 미사를 집전하실 때마다 무언가 초자연적인 일이 일어났다고 증언합니다. 오상이 새겨진 그분의 손은 성체를 받들 때마다 가늘게 떨렸고 눈물로 가득 찬 그분의 두 눈은 우리가 볼 수 없는 것, 즉 그리스도의 실제 현존을 똑똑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과연 비오 신부님께서는 우리가 보지 못하는 무엇을 보셨던 걸까요? 그분은 자신의 영적 자녀들에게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이 작은 빵 조각 안에 온 우주의 창조주가 계시다. 갈릴레아를 거니시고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으며 영광스럽게 부활하신 바로 그 예수님께서 말이다. 이것은 상징이 아니고 단순한 기념도 아니다. 그분께서 당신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으로 참으로 현존하시는 것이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우리가 직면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받고 있는지에 대한 진정한 자각 없이 성체를 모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하나의 전통을 따르듯 제대 앞으로 나아가지만 우리의 마음은 세상 걱정과 일상의 번잡함으로 가득 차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비오 신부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마치 하나의 성스러운 물건을 받듯이 대한다. 하지만 그분은 물건이 되기를 원치 않으시고 사랑받는 인격이 되기를 원하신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저지르는 침묵의 오류입니다. 그 순간에 예수님과 대화하지 않거나 차가운 마음으로 혹은 의무감에 사로잡혀 입으로만 외운 기도를 반복할 뿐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대화를 나누지 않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살아있는 인격체가 아니라 예식의 한 부분인 것처럼 말입니다.
비오 신부님께서는 우리가 그 거룩한 순간에 드리는 기도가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고 가르치십니다. 그것은 영혼과 구원자 사이의 내밀한 대화이며 피조물과 창조주 사이의 만남이고 회개하는 죄인과 조건 없이 용서하고 사랑하시는 하느님 사이의 교감입니다. 비오 신부님께서는 주님을 모시기 전에 반드시 내적인 준비가 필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우리는 산만한 마음, 걱정, 그리고 더 나아가 고백하지 않은 죄를 가득 안고 제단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영성체는 우리 인생의 첫 영성체처럼, 마지막 영성체처럼, 그리고 단 한 번뿐인 영성체처럼 이루어져야 합니다. 신부님께서는 영성체 전의 준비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을 모시기 위한 준비는 그분을 모시는 순간 그 자체만큼이나 중요하다. 여기서 그분이 말씀하신 것은 단순히 음식을 먹지 않는 육체적 단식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영혼의 단식, 즉 세상의 것들에 대한 집착과 산만함으로부터의 단식을 의미했습니다. 비오 신부님께서 매일 미사 전에 무엇을 하셨는지 아십니까? 그분은 때때로 밤을 새워가며 몇 시간이고 기도에 잠기셨습니다. 수도원의 동료 수사들은 그분이 감시를 향해 시선을 고정한 채 미동도 없이 무릎을 꿇고 있는 모습을 종종 발견했다고 합니다. 왜였을까요? 그분은 당신이 곧 당신 삶의 사랑, 당신의 창조주, 당신의 구원자를 만나러 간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번은 그의 영적 자녀 중 한 명이 물었습니다. 신부님, 어떻게 하면 영성체를 위해 제 마음을 더 잘 준비할 수 있을까요? 비오 신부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에 새겨져야 할 다음과 같은 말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지금 만나러 가는 분이 세상의 왕이 아니라 만왕의 왕이심을 상상하여라. 너의 마음이 하늘과 땅을 잇는 문이라고 상상하여라. 그 문을 더럽고 어지럽고 거미줄로 가득 찬 채로 내버려 두겠느냐? 고해성사로 그 문을 깨끗이 닦고 기도로 장식하며 사랑으로 그 안을 밝혀라. 비오 신부님께서 가르치신 이 내적 준비에는 세 가지 핵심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잦은 고해성사입니다. 신부님께서는 고해성사 없는 영성체는 금이 간 그릇에 물을 채우려는 것과 같다.
은총은 죄의 틈으로 모두 새어나가 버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영혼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성체의 은총을 온전히 받아들이기 위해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고해성사를 보라고 권고하셨습니다. 두 번째 요소는 미사 전의 기도입니다. 비오 신부님께서는 성당에 적어도 15분 일찍 도착하여 침묵 속에서 마음을 준비하라고 권하셨습니다. 많은 기도를 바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혼을 고요히 하고 마음을 정돈하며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당신을 모시러 왔습니다. 제 마음을 열어주시어 당신께서 온전히 들어오실 수 있게 하소서. 신부님 자신도 매 미사 전에 이 아름다운 기도를 바치셨습니다. 주님, 제 마음을 베들레헴의 구유처럼 만들어주소서. 비록 가난하지만 제가 드릴 수 있는 모든 사랑으로 당신을 맞이할 준비가 된 깨끗한 마음이 되게 하소서. 세 번째 요소는 예수님을 모시고자 하는 뜨거운 갈망입니다. 비오 신부님께서는 영혼의 굶주림이 하늘의 빵을 끌어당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 만나기를 갈망할 때 우리의 영성체는 변화됩니다. 이 내적 준비는 복잡하거나 신학적 지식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극단적인 고행을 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진실한 마음, 자신이 무엇을 받으려 하는지 자각하는 영혼, 그리고 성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실제 현존을 알아보는 살아있는 믿음만이 필요합니다. 비오 신부님의 말씀처럼 불을 받으러 가는 것처럼 준비하십시오. 성체는 바로 그것, 당신의 영혼을 불태우러 오는 신성한 사랑의 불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비오 신부님 가르침의 심장부에 도달했습니다. 바로 성체를 모시는 그 순간에 우리가 드려야 할 정확한 기도입니다. 이것은 피에트렐치나의 성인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영적 보물입니다. 신학 서적이 아닌 성체 안에 계신 그리스도와의 깊은 신비적 체험에서 태어난 기도입니다. 한 젊은 사제가 비오 신부님께서 성체를 모시는 경건한 모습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는 미사가 끝난 후 겸손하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신부님, 신부님께서는 성체를 모실 때 예수님께 무슨 말씀을 드리십니까? 영혼을 꿰뚫어보는 듯한 깊은 눈빛의 비오 신부님께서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나는 그분께 이렇게 말한다네. 주님, 제 곁에 머무르소서. 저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이 저를 떠나시면 저는 길을 잃나이다.
이 단순해 보이는 문장 안에는 하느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의 모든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전적으로 그분께 의존하고 있음을 겸손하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없이는 우리가 죄의 어둠 속에서 의미 없는 삶의 공허함 속에서 길을 잃고 만다는 고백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 존재의 중심이자 이유임을 아는 이의 사랑 가득한 고백입니다. 비오 신부님께서는 이 기도가 단순히 입술에서 나와서는 안 되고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와야 한다고 설명하셨습니다. 열린 영혼으로 마음의 눈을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께 고정한 채 드려야 하는 기도입니다. 의무감이나 습관 때문에 하는 말이 아니라 사랑에 빠진 영혼의 진실한 외침이어야 합니다. 이 기도가 그토록 강력할까요? 두 가지 근본적인 진리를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예수님께서 성체 안에 참으로 현존하신다는 것. 둘째, 그분 없이는 우리의 영적 삶이 무너져 내린다는 것. 비오 신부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영성체는 하늘이 땅으로 내려와 당신 안에 머무는 순간이다. 이보다 더 위대한 일이 있겠는가? 그러나 비오 신부님께서는 이 기도에만 머무르지 않으셨습니다. 당신 영혼의 상태와 그 순간의 필요에 따라 사랑과 겸손이 가득한 다른 표현들도 사용하셨습니다. 때로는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당신을 더 사랑하도록 가르쳐 주소서. 또 다른 때에는 주님, 제 안에 들어오시어 당신께 속하지 않은 모든 것을 부수어 주소서. 혹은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저는 당신을 받을 자격이 없지만 당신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분이 사용하신 말을 그대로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정신, 즉 예수님과의 내밀한 대화의 본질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말하듯 완전한 진실함과 절대적인 신뢰, 그리고 마음을 온전히 열고 그리스도와 대화하는 것입니다. 비오 신부님의 미사에 정기적으로 참석했던 한 부인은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신부님께서 성체를 모시는 모습을 볼 때면 주위의 모든 것이 멈춘 것 같았어요. 그분의 얼굴은 거룩하게 변했고 때로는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응시하듯 두 눈을 힘주어 감으셨죠. 한 번은 그 순간에 무엇을 보시냐고 여쭈었더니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딸이여, 나는 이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눈으로 본다네. 그리고 내가 보는 것은 나를 사랑과 거룩한 두려움으로 떨게 만든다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입니다. 우리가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느님, 우주의 창조주, 우리를 위해 당신의 생명을 바치신 구원자를 모시고 있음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 넘치는 신비 앞에서 우리의 기도는 비록 소박할지라도 사랑과 흠숭, 그리고 완전한 봉헌으로 가득 차야 합니다. 비오 신부님의 가르침처럼 중요한 것은 무엇을 말하느냐가 아니라 어디에서부터 말하느냐입니다. 존재의 표면에서 말한다면 당신의 기도는 피상적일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마음 깊은 곳, 오직 하느님과 당신만이 거하는 그곳에서부터 말한다면 모든 기도는 하늘로 올라가는 향기로운 분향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마음으로 대화를 나눈 후 비오 신부님께서는 아마도 소란스러운 우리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가르침을 주십니다. 바로 영성체 후의 침묵의 가치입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성체를 모신 후에는 혀는 침묵해야 한다. 그래야 마음이 말할 수 있다. 그리고 그 후에는 마음도 침묵해야 한다. 그래야 하느님께서 말씀하실 수 있다. 많은 성당에서 미사가 끝나자마자 사람들이 서둘러 밖으로 나가는 모습을 본 적 있으신가요? 비오 신부님께서는 이 습관을 슬픔 속에서 바라보셨습니다. 때로는 예수님을 모신 후 몇 시간 동안 탈혼 상태에 머무셨던 그분으로서는 만왕의 왕을 모시고 나서 마치 더 중요한 일이 있다는 듯 서둘러 문으로 달려가는 사람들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분의 한 영적 자녀는 이렇게 전합니다. 비오 신부님께서는 영성체 후의 순간들이 영적으로 가장 귀한 황금과도 같은 시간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내 안에 누가 계신지 안다면 물 위를 걸으셨던 바로 그 예수님께서 지금 내 존재 안을 걷고 계심을 깨닫는다면 너는 침묵 속에서 그분을 흠숭하는 것 외에 다른 어떤 생각도 하지 않을 것이다. 이 침묵은 텅 빈 것이 아닙니다. 소통의 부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가장 깊은 차원의 소통입니다. 두 마음이 같은 박자로 뛰고 두 사랑이 말없이 만나는 거룩한 순간입니다. 비오 신부님께서 마음의 결합이라 부르셨던 것, 즉 당신의 마음과 그리스도의 마음이 변화를 일으키는 신비로운 포옹 속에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침묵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비오 신부님께서는 영성체 후에 적어도 15분간 감사 기도를 바치라고 권하셨습니다. 그 시간을 소리 내어 하는 기도나 다른 생각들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당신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의 현존을 의식하며 흠숭하는 침묵 속에 머무는 것입니다. 그분은 이 단순한 실천법을 제안하셨습니다. 눈을 감으십시오. 주위의 모든 것을 잊고 마음속으로 부드럽게 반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여기 계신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신다. 나는 예수님 안에 있다. 그리고 마르타의 동생 마리아처럼 가장 좋은 몫을 선택하여 스승의 발치에 앉아 그